안녕하세요. 분석센터장K입니다. 금일은 해외 축구가 휴식일로 들어가면서 야구 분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회 프로토 업데이트가 이뤄지는 더 많은 경기들의 분석과 경기 시작 전 최종 라인업을 통한 최종 결과 예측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프로토 백이십오 회차 엠엘비 뉴욕 메츠와 엘에이 다저스의 매치입니다. 먼저 메츠는 이 차전 결국 한 방을 먹였습니다. 선발에서 야마모토와 플라허티가 아닐 경우 빈틈이 생기는 것을 메츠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회 빅이닝으로 리드를 잡고 지켜내는데 성공했으며 일 승 일 패로 홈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선발은 세베리노입니다. 이번 시즌 서른한 경기 십일 승 칠 패 삼 점 구일의 이알에이를 기록한 세베리노는 원정에서만 밀워키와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등판에 모두 육 이닝 삼 자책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포스트 시즌 첫 홈 등판을 가져갑니다. 이것은 생각 이상의 큰 의미를 두게 됩니다. 정규 시즌 원정에서 열다섯 경기 오 점 영영의 이알에이로 흔들렸던 세베리노이지만 홈에서는 열여섯 경기 이 점 구육이 이알에이로 선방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묵직하게 들어가는 최고 구십팔 마일의 빠른 공은 스위퍼와 함께 위력을 더하고 있고 우타자에게 이 할 일 푼 육 리의 피안타율만 기록되고 있다 보니 지금 당장 다저스 타선에서 좌타 핵심 프리먼을 제외한다면 오타니의 부진 속에 컨디션이 좋은 우타자들은 충분히 견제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경기도 퀄리티 스타트급 활약을 해주는 것이 경기의 핵심일 것이며 필승조 불펜들은 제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 마운드가 기대되는 홈에서 이번 삼 차전을 치르는 메츠입니다. 타선은 반등이 필요합니다. 필라델피아도 홈에서 내리 이 승을 따내며 마운드를 무너뜨렸던 메츠 타선이고 당시 이글레시아스와 비엔토스 그리고 알론소를 필두로 장타쇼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챔피언십에 들어오고 비엔토스가 구 타수 이 안타로 조금 식어내리는 등 팀 타율도 이 할까지 바닥을 쳤습니다. 이게 홈에서 반등이 만들어져서 필승조가 철벽을 이루는 다저스를 선발 싸움에서 먼저 무너뜨리고 경기를 주도하는 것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다저스는 선발 문제를 결국 넘어서지 못하고 말았고 이번 경기까지도 어쩌면 고비가 될 수 있습니다. 사 차전은 야마모토와 상대는 퀸타나로 예고가 되고 있다 보니 반드시 잡는다는 생각을 할 텐데 정규 시즌 제구난조뿐만 아니라 지난 등판 샌디에이고에게 난타당한 뷸러가 이번 경기 선발입니다. 정규 시즌 열여섯 경기 일 승 육 패 칠십오 점 일 이닝 오 점 삼팔의 이알에이로 부상 여파를 지우기에는 부족했고 지난 등판은 오 이닝 동안 심진 하나도 잡지 못한 채 타티스와 아이들에게 난타를 당해 육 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장타 비상입니다. 핵심은 역시나 알론소 타석일 것입니다. 잔잔한 안타도 물론 각오해야 합니다. 비엔토스와 이글레시아스 그리고 린도어가 이번 시리즈간 타격감이 다저스 원정에서 떨어졌으나 홈에서는 필라델피아도 타격으로 압도하며 마운드를 폭격한 메츠 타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알론소는 뷸러를 상대로 통상 십사 타수 오 안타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중 네 개가 무려 홈런이었습니다. 맞았다 하면 홈런으로 이어졌던 알론소에게 걸린다면 플레이오프 기간 알론소가 장타를 계속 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 주자 출루 여부에 따라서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뷸러만 버텨주면 희망은 다저스에 있습니다.
플레이오프 간 미친 불펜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다저스인데 샌디에이고와 이 차전을 제외한 나머지 경기에서 칠 회부터 구 회 사이 실점은 직전 경기 구 회 한 점이 유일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필승조 운영으로 데이터를 추린다면 아직 실점이 없는 다저스입니다. 그만큼 역전 자체는 후반에 허용하지 않는 위력을 과시하고 있다 보니 어쩌면 육 회까지의 성적이 이날 승패로 그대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포스트 시즌 이십칠 타수를 치면서 열두 개의 삼진을 당하며 처참한 부진 속의 오타니의 반등이 다저스는 반드시 필요할 테고, 세베리노에게 육 타수 삼 안타 일 홈런으로 장타만 두 개를 때린 성적은 약간의 희망을 더하게 만듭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메츠가 과연 얼마나 뷸러를 공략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 경기 성패가 달렸다고 봐도 무방한 경기입니다. 다저스는 현재 시리즈가 타이로 만들어져 있으나 정작 불펜들을 작정하고 운영했을 때는 거의 실점하지 않는다고 봐야 하는 수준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샌디에이고와의 이 차전 당시 난타를 당하면서 필승조를 꺼내지 않은 경기를 제외하고는 칠 회 이후 필승조 운영 과정에서 실점이 단 한 점 받게 되지 않고 더 단편적으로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는 실점이 없다고 분명히 경기 내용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베리노와 뷸러의 기량평가 자체가 이번 경기 승패를 그대로 말해준다고 할 수도 있는데, 메츠는 필라델피아와의 경기에서 불펜 싸움부터 불이 붙는 경기 양상을 디비전 시리즈를 통해 보여준 바가 있으며 홈에서 이 승을 그대로 따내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시리즈를 치르며 비엔토스를 포함해 린도어까지 타격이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긴 하지만 홈에서 달라질 수 있는 메츠의 경기력은 세베리노가 오타니에게 약했던 것이 최근 폼이 좋지 않은 오타니라는 점에서 희망을 보게 되고, 타격에서 뷸러의 밋밋해진 공을 초반 공략한다면 다저스도 섣부른 필승조 운영을 하지 않을 수 있기에 사 차전 야마모토 경기를 위해 불펜을 아낄 여부까지 고려해 메츠의 승리로 도전해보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 경기는 케이비오 엘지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매치입니다. 먼저 엘지는 할 말이 없었던 지난 대구 원정 이 차전까지의 경기였습니다. 타격에서 완전히 밀렸습니다. 투수들은 정신을 못 차렸고 믿었던 선발 경쟁력까지 잃어버렸다 보니 이번 홈에서 벼랑 끝 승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임찬규의 손끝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임찬규는 이번 시즌 스물다섯 경기 십 승 육 패 백삼십사 이닝 삼 점 팔삼의 이알에이로 선발로 제 역할을 다했고 이는 후반기에 특히나 빛이 났습니다. 팔월 엔씨전 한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에 오 이닝 이상 삼 실점 이하의 피칭으로 칠 할이 넘는 경기가 이 실점 이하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기세는 가을 야구에도 이어지며 케이티를 상대로도 이 승을 따내어 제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임찬규의 임무가 막중합니다. 이는 어쩌면 일 회 판가름이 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김지찬에게 칠 타수 삼 안타로 약했던 임찬규는 리드오프 싸움에서 승부가 길어져 출루되었을 때 스스로 멘탈 관리가 되지 못하며 실점을 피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고, 이걸 극복한다면 개인적으로 이번 등판도 임찬규는 오 이닝 이상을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포스트 시즌 이 할 오 푼의 오스틴과 일 할 구 푼의 박동원 등 장타자들의 반등이 있어야 하고 잠실 안방으로 돌아왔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엘지는 기대를 할 수 있음에 희망을 거려 합니다. 당장 데이터를 따지고 본다면 삼성에 앞선 두 경기에 밀릴 수밖에 없고 색안경을 끼게 되나 삼성도 데미지가 있는 이번 경기이기에 타선은 힘을 내야 합니다. 불펜에서도 공략을 당해 김진선, 유영찬, 백승현, 김유영 전부 뚫렸으나 홈에서 불펜 실점이 없었던 이전 데이터 등 왜 이번 경기 정배당이 강하게 책정되었는지는 충분히 납득 가능합니다. 반대로 삼성의 입장에서는 초비상입니다. 이번 경기로 끝을 낸다면 참 다행이겠으나 그러기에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레예스와 원태인은 선발로 제 역할을 해주었으나 코너의 이탈에 대한 대가를 이제 치르게 될 삼 차전이 다가옵니다. 그 자리를 채울 선수는 황동재입니다. 이번 시즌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열다섯 경기 일 승 이 패 사십이 이닝 사 점 영칠의 이알에이를 기록했고 엘지에게는 불펜으로만 일 이닝을 등판한 것이 고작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발과 불펜을 오가는 힘든 보직을 책임지다 보니 메커니즘 자체가 불안감이 큰 황동재입니다. 실제 선발로 자리를 시즌 막바지에 많이 출전하기도 했는데 최종 선발 세 경기에서 모두 오 이닝 내외로 사 사구 세 개 이상이 기록되어 제구난조가 있었습니다. 이게 해결될 수 있냐부터가 첫 번째 고비가 될 것이고 진짜 관건이자 변수라면 구속입니다. 황동재의 호투 가능성을 올릴 수 있게 하는 것이 구속입니다. 이번 시즌 불펜 성적이지만 최고 평균 구속은 백사십오 점 삼 킬로미터가 기록되었고 선발 등판 경기 최고는 백사십삼 킬로미터였는데 개인 최종 등판 경기는 선발로 평균 백사십 점 삼 킬로미터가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꽤나 휴식이 길게 있었던 삼성과 황동재이기에 얼마나 강한 공을 뿌려 초반 힘싸움을 할 수 있냐가 중요합니다. 만일 최종전과 같은 백사십 정도의 구속이라면 결코 쉽지 않을 이번 경기입니다. 그리고 삼성은 구자욱이 무릎 부상을 치료하고자 일본으로 떠났고 오 차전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인터뷰했다 보니 이미 박진만 감독은 오 차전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것을 마음먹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실제 이 차전까지 펄펄 날았던 디아즈와 김헌곤 및 삼성의 타선이나 정규 시즌 홈에서 유일한 세 자릿수 홈런인 백이십 홈런을 때린 삼성이 라팍의 효과를 증명했고 원정에서는 절반인 예순다섯 개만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잠실은 많이 넓어 보입니다. 여기에 구자욱 이탈이라는 변수까지 겹치는 데다 선발로 약해진다면 상황은 지난 이 차전까지 양상과 많이 달라짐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사실 데이터로 보기에는 삼성을 고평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에 조금 더 신중해집니다. 확실히 이미 팀 타율 사 할을 뚫고 있는 플레이오프 성적이고 케이티를 꺾어오며 팀 타율 이 할 오 푼밖에 못 미치는 엘지의 통계는 삼성의 타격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하지만 구자욱의 이탈과 함께 선발에서 코너가 빠져 원태인이 이 차전에 나오는 등 이번 경기 황동재를 쓸 수밖에 없어진 삼성의 선발 마운드와 라이온즈 파크 정규 시즌 백이십 홈런으로 원정 육십오 홈런밖에 나오지 않은 삼성이 잠실로 넘어왔다는 것까지 여러모로 같은 삼성의 경기력을 이날 기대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엘지의 불펜 운영 자체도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는 것도 분명하지만 임찬규는 후반기 칠 할의 경기를 퀄리티 스타트급 활약을 해주었고 케이티전도 등판에 모두 승리를 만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도 엘지에게 기회가 있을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이라 보여지는데 실제 엘지는 정규 시즌 홈팀 타율 이 할 칠 푼 구 리로 리그 삼 위에 해당했고 도루 또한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을 만큼 다이나믹한 경기를 펼쳐왔습니다. 삼성 불펜도 빈틈을 보였던 것을 감안한다면 이대로 시리즈가 끝날 것으로 보여지지 않다 보니 이번 경기는 엘지의 승리 또는 임찬규의 호투를 기대하며 십 점 오 점 기준 언더를 서브로 노려보게 됩니다.